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승조의 팔로더머니 시작합니다. 최은정입니다. 오늘도 다인경제 이승조 대표 모시고 돈의 물줄기를 함께 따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 모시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예, 안녕하세요.
네, 대표님 오늘 밤 있을 이벤트 두 가지를 먼저 좀 짚고 가겠습니다. 우리 시각으로 9시 반이면 이제 CPI가 발표가 되고요. 우리 시간 새벽 내일이죠. 새벽 3시쯤에 FOMC 결과 발표가 있는데요. 여기서 우리는 어떤 시각을 가져가야 되겠습니까, 대표님?
그래서 저는 이게 이벤트가 9시 반에 이제 CPI가 시장에 긍정적으로 나왔어요.
네.
그래서 단기적으로 근데 우리가 자는 시간에 또 파월장이 뭐라고 얘기할 때 올린 거를 죽여버릴지 연속적인 이걸 예측이 불가능해요.
네.
그래서 이렇게 하루로 몰려있는 상황 또 시간차가 있는 때는 저는 결과를 보고 하자 그럽니다.
FOMC 결과 이후로 미국 시장의 움직임까지 보고 결정을 하자.
예, 의사결정을.
네, 네.
그러니까 한번 보시죠.
네.
제가 가장 중요하게 보는 게 이 세 가지 데이터만 갖고 전략을 짤 때 이 빨간 선이 삼성전자 추이입니다. 삼성전자. 그 다음에 이 녹색이 현대차 추이입니다.
네.
그리고 약간 보라색이 SK하이닉스입니다.
네.
그러면 이게 뭐 옆에 진폭 보시고요. 그 다음에 주기 보세요. 우리나라 시장은 지금 롱숏이 좌우하기 때문에 이게 보시면 우리 체감지수로 삼성전자가 5월 30일 날 한번 보세요. 저점입니다. 삼성전자 저점이에요. 5월 30일. 4월 말에는 삼성전자 SK하이닉스가 같이 저점이었어요. 그런데 5월 말에는 달라요. 다릅니다. 그리고 삼성전자가 5월 29일 날 21만 원 고점 찍고 이틀 만에 18만 8천 원에서 오늘 이 고점을 뚫었어요.
네.
그러면 결론을 딱 보면 현대차하고 SK하이닉스는 상단을 뚫는 롱이에요. 근데 삼성전자만 계속 누르고 있어요. 가장 중요했던 게 6월 7일입니다. 미국 시장 급등했는데 그날 고가 치고 종가가 급락을 시켜서 음봉으로 맞았어요.
네.
이때 파생이 373입니다. 제가 전체적
높았잖아요. 예.
그러고 나서 급락을 했어요. 삼성전자 때문에. 그러니까 이 추이가 뭐냐 할 때 저는 이렇게 시가상위 종목들은 74, 21 진폭으로 해갖고 저점과 고점의 진폭에서 주기가 같냐 다르냐 갖고 전체적인 시장을 판단하거든요. 요번에 계속 롱숏이에요. 그러면 CPI가 발표가 좋게 나와도 삼성전자 시가 고가에서 8만 전자를 못 뚫고 요번 고점이 78,600원입니다.
네.
그거 뚫지 못하면 우리는 또 다른 작동을 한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7월달 실적 보고 확인하고 들어가야 되지 않나. 그렇기 때문에 요번 CPI하고 파월 의장의 연결고리는 저는 그냥 only 미국 시장. 그리고 데이터가 나와서 우리 시장의 대응은 그냥 박스요. 박스. 그러니까 이렇게 보죠. 전번 시간에 한번 보세요.
네.
여기가 348인데 실제로 350 쳐요. 4월 19일 저점입니다. 4월 19일. 이때는 저점이 다 같은 방향으로 나왔어요. 그리고 요번에 270 찍고 돌파 못하면서 급락을 시켰는데 여기가 5월 말입니다. 5월 말. 이때가 360포인트가 높아졌어요.
네.
여기가 이제 종합주가 지수를 보면 2550과 2600 한 뭐 4, 50 정도 치면 요 100포인트 차이예요. 전번 시간에 365와 370을 딱 건너차고 그랬어요. 이거를 붕괴하면 하락 추세, 이걸 지지하고 올라가면 대반등 추세. 그런데 이 고점을 돌파하는 거는 아직까지 question. 삼성전자가 움직여야 되니까요. 결론은 뭐냐? 365를 살짝 근처 공격했다가 오늘 돌리면서 끝났습니다. 막판에 돌렸어요.
막판에 이렇게 돌린 게 의미를 부여할 수 있는 거예요, 대표님?
그러니까 그게 꼭 함정일 수도 있단 말이에요. 삼성전자가 땡겼어요.
네.
그래갖고 이제 그래서 오늘 움직임 보면 이게 삼성전자 온이 이게 1,500원 움직이는 에너지가 오늘 이렇게 나온 겁니다. 그러니까 65,100원에서 67,600원 정도 요 에너지가 오늘 분위기를 요렇게 끝에 딱 올려놨는데, 제가 이걸 왜 자꾸 설명하냐면, 그러면서 롤오버를 생각보다 지금까지 이렇게 롤오버를 세게 시킨 적이 없었어요.
네.
그러니까 통상적으로 하루 남겨놓고 그동안 20년 동안의 통계적인 게 13만 개, 15만 개 냅두면서 하루에 당일날 움직이는 게 일반적인 통계였는데 요번에 9만 7천 개, 그러니까 4, 5만 개를 더 롤오버 시킨 겁니다. 그래서 이게 보시면 그러면서 basis가 굉장히 축소됐죠.
네.
그런데 9월물은 오늘 5만 6천 개 하면서 하루 남겼는데 미결제가 21만 개예요.
상당히 많이 롤오버 시킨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서의 근간은 어떤 방향이든 모르겠다. 일단 9월물로 해결하자. 결론은. 그래서 오르는 쪽도 또 떨어지는 쪽도 청산보다는 롤오버를 시켰다는 얘기입니다.
네.
그러면 결론은 내일 데이터 나오고 나서 승부가 걸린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오늘 밤에 9시 반에서 10시 반까지는 여러분들 이제 주무시기 전인 분들은 오히려 CPI가 좋게 나와서 시장이 긍정적일 때는 막 뭐 한 5, 3 내지, 그러니까 375 정도 올라가면 청산하고 주무세요. 3시에 반대 현상이 나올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또 똑같아요. CPI가 요새 그 고용지표라든지 이렇게 보면 자꾸 마사지라는 느낌이 들거든요. 정부 고용을 막 증가시키고 뭐 여러, 그러니까 이런 거는 자넷 옐런 재무장관의 보이지 않는 손에 의해서 뭔가 작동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고용지표가 저는 약간 마사지 지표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또 10년짜리와 그 단기업체의 여러 가지의 우리가 일반적으로 그 분석하는 사람들을 헷갈리게 만드는 뭐 이중적 데이터들이 막 나와요. 그러면 나쁜 걸 보게 되면 이게 뭐지 하고 금리 인하 뭐 거의 못해, 아니면 한 번밖에 못하고 내년에 이렇게 부정적으로 갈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또 계속대로 괜찮게 가고 있어. 해석에 따라서 이게 왔다 갔다 하거든요.
네.
이렇게만큼 그 카오스 국면도 없거든요. 그래서 제 개인적인 생각은 일단 이번 지표가 나오고 나서 9월달 확률을 보는 게 제일 중요할 것 같아요. 7월달은 힘들 것 같고 9월달은 반드시 금리 인하가 한번 들어와야만 뭔가 미국 시장도 굉장히 유지가 될 수 있다고 보거든요.
네.
근데 9월달도 금리 인하를 못하는 상황 되면 이거는 기술 나스닥이 그동안 올라왔던 게 한번 부러졌다는 얘기고 엔비디아가 부러졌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의 변동성 시장이 계속될 것 같아서 제 전략은 계속 종목 전략에 집중하다.
네.
그런데 급등한 건 피하고 다음 타자를 찾는 데 집중하고 미국 시장하고 약간 우리는 삼성전자가 따라가지 않는 한 decoupling이다. 그러니까 미국 시장이 급등하는 코스에서는 그 관련된 종목을 때리는 게 정답이지 따라가는 게 정답은 아닌 것 같다. 그래서 오늘 애플이 급등했지 않습니까?
네.
우리나라 애플 관련주 다 때리라고 그랬어요.
오늘 급등을 이용해서요.
예.
네.
오히려 지금 우리나라 그 헤지펀드 롱 숏 전략은 미국 시장 이용해서 추세적인 에너보다 마치 그거를 이용하는 변동성 전략과 종목 교체 전략을 자꾸 쓰는 것 같아요. 마찬가지로 아까 처음 그래프 한번 볼래요? 이때 그 감각으로 했던 게 5월 22일 날 현대차가 27만 원 신고점 짤 때 제가 뭐라고 했어요? 이거 다 때려라. 지금 한 달 정도 지났는데 여기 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 구간에 이걸 100% 팔아갖고 HL만도나 SL이나 자동차 부품단을 가신 분들은 30, 40% 수익이 났을 거예요. 이 차이가 굉장히 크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나라 시가상위 종목들은 철저하게 롱숏에 이용당하는 말이 더 극단적으로 더 확산되는 것 같아요. 이게 시장을 더 변동을 더 크게 하는데 문제는 뭐냐? 그래봤자 2600과 2750 사이에 계속 갇혀있게끔 만든다.
네.
그래서 지금 SK하이닉스라든지 오늘 신곡 현대차 이 데이터를 갖고 저는 오히려 HL만도라든지 한 달 동안 SL 급등한 거 다 때리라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그쪽에서 아직 못 간 것들이 현대오토에버라든지 그리고 드디어 현대모비스를 한번 사보시죠라는 전략을 수립하게 됐고 그 이유를 나중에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네, 잘 알겠습니다. 앞서서 파생시장에 어떤 변화가 있는지 잠깐 짚어주셨는데 오늘 삼성전자가 올라오면서 그 지수 자체도 함께 좀 올라온 경향이 있다라고 말씀을 주셨잖아요. 13일이 선물옵션 동시 만기일인데 일단은 이벤트가 어떻게 시장에 영향을 미쳤는지 확인해 보고 대응을 해야 된다라는 말씀이신 거죠?
예, 롤오버를 자꾸 시킨다는 얘기는 전선을 갖다 해서 여기서 뭔가 청산시키는 게 아니라 끌고 간다는 얘기거든요.
네. 네.
그럼 그거에 대한 결론은 9월물 갖고 승패가 난다는 얘기거든요. 그럼 9월물이란 건 또 이제 6월 13일에서 3개월 동안 새로 시작하는 거 아닙니까?
네.
그러면 요번 변수보다는 저는 7월 초에 삼성전자 실적의 변곡점이 이게 승패를 좌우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삼성전자가 저는 금년 안에 85,000원 돌파한다고 봅니다.
네. 8만 원에서 더 높아졌네요.
그런데 아니 단기적으로는 8만 원, 요번 6월물 갖고는 8만 원 정도 봤는데 그것도 실패했거든요.
네.
그러면 그게 375를 돌파했어야 되는데 373에서 오히려 깎으로 죽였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요거 메꾸는 데만 요번 13일까지 형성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반대로 해석하면 365나 60까지 죽였을 때는 오히려 9월물 매수를 들어가 버리겠습니다.
네.
왜냐하면 삼성전자를 변동성에서 또 하방으로 이용했다는 얘기인데 그때는 오히려 싸게 사서 7월달 만기 때 땡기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와 연관된 IT 종목들은 이번에 나쁘게 나오거나 삼성전자를 다시 눌렀을 때는 오히려 사는 쪽으로 가겠고요. 그리고 이쪽은 매도 전략을 하겠습니다.
이쪽이요?
5월 30일 기준으로 시장 대비해서 초과 상승한 섹터에 압축된 종목들입니다.
네. 5월 30일 기준으로요.
5월 30일 기준의 이유는 삼성전자 저점 기준.
네.
삼성전자 저점 기준.
73,500원.
저점.
네.
네. 그때 보시면 이 코스피 무려 200 종목이 50% 이상 올라간 게 딱 두 가지 있습니다.
에코프로머티. 에코프로보다 어마무시하게 얘는 더 급등해서 에코프로는 15% 저점에서 88,000원에서 11만 원 돌파 못하고 다시 뭐 10만 원 근처니까 한 14% 정도 에너지 줄 때 얘는 70% 에너지 줬습니다. 그 다음에 그 영일만 관련해서 한국가스공사는 60% 에너지였습니다.
네.
전번 시간에 37,000원, 35,000원 사갖고 또 오늘 다 때리라고 그랬습니다. 47,000원까지, 8,000원까지 갔거든요. 47,000, 8,000원. 그러니까 이것도 에너지가 저는 새롭게 시작하는 게 아니라 변동을 계속 줄 것 같거든요. 롱숏으로.
네.
그래서 이걸 때리라고 그랬고 종목들 성격을 보세요. 포스코 인터내셔널, 롯데웰푸드, SKC, 롯데에너지 머티리얼스 2차전지 쪽하고 낙폭과다에 그 다음에 테마의 가스 종목하고 여기에 소부장 IT가 있으면 전 대세 상승이라고 얘기하겠어요. 그런 게 없어요. 그러니까 추세적으로 시장을 끌고 갈 만한 것보다는 어떤 면에서는 테마성 종목들로 꽉 차 있어요. 코스피 200이.
네.
이것도 문제인 것 같고요. 또 반대로 급락한 종목은 그동안 하지 말라고 했을 때 시장 급등했던 주도주들이 급락을 하고 있습니다. 전력설비, LS 일렉트로닉, 그 다음에 현대일렉트로닉, 또 구리 관련주의 풍산, 이런 종목들, LS 이런 종목들이 오히려 숏에 걸리니까 그동안 시장을 연초부터 끌고 왔던 주도 섹터가 한쪽이 부러지기 시작하고 있는 거예요. 제가 이거는 이제 무슨 얘기냐면 빌려다가 대차매매만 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한 템포가 급등한 주도주는 제가 하지 마라는 거는 왜 하지 말라고 하면 이제는 빌려다가 어떤 종목을 10억 살 때 이걸 담보로 해갖고 현금 1억, 9억 대차매매 이런 데 사용되거나 빌려다가 공매도 되는 데 사용되는 게 이제 전력설비 대장주, 원자력의 1, 2등 종목들이 거기에 편입이 돼 있다는 얘기예요. 그럼 이런 게 부러지면 다음 주도주가 또 이걸 메꿔줘야 되는데 아직 확실하게 보이는 것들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삼성전자가 안착을 해야 되거든요.
네.
그래서 삼성전자 안착하는 상황을 보고 결정을 하겠습니다.
네, 지난 5월 30일 삼성전자의 주가가 73,500원까지 내려갔었는데 그 이후로 한 보름 정도의 시간 동안 어떤 종목들의 상승세가 돋보였고 하락한 종목들의 하락세가 돋보였는지 정리를 통해서 앞으로 어떤 매매를 해야 되는지 말씀을 해주신 겁니다. 엔비디아가 액분을 했잖아요. 대표님 이제 100달러대로 내려왔는데 그때 이제 100달러, 120달러, 150달러 이렇게 올라간 뒤에 부러질 수 있다라는 말씀을 주신 적이 있거든요. 오늘까지 흐름을 좀 어떻게 보셨습니까?
그래서 저는 100불 한번 깰 것 같아요.
네.
그런데 100불 깨면 매수죠.
그럼 매수 시점인가요?
그런데 액분하고 나서는 통상적으로 더 올리는 경향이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지금 그럼 이 지금 한번 보시죠.
유동성도 커지고. 네.
제가 이거 100불을 하늘색으로 줬고 150불을 요번에 최대 목표를 잡았습니다.
옛날, 예, 1,500불이죠.
150불이요. 그래도 50%라는 상승률이 남아있네요.
100불에서 사면 50%죠. 근데 지금 120불 단에서 사면 이거 한 10%에서 15% 먹기 쉽지 않거든요. 하지 말라고 합니다. 오히려 저는 지금 시점에서는 오히려 테슬라를 보시는 게 더 나을 거라고 봐요. 위치가. 그리고 또 이 시간 통해서 계속 강조하는 SMR, 이것도 6불대 오면 사서 9불대나 10불대 사이에 오면 때리는 그냥 박스 매매 정도 권하지 추세는 아닌 것 같아요. 이게 확인이 돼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엔비디아가 액분하고 나서 이제 가장 중요한 변곡점이 여기 750불 이 기점. 그러면 80불이거든요. 그러면 150불, 100불, 80불을 딱 거놓고 6개월 동안 저는 이제 대주주들이나 뭔가 지분 매각이 나올 것 같아요. 돈이 필요하거나 뭔가 딴짓을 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옛날 그 테슬라도 액분하고 나서 대주가 뭔가 또 말은 근사하게 하지만 그냥 보유지분 팔아먹었거든요. 그러면 이쪽도 그 이해 당사자들이 지금 이것까지 끌고 왔는데 안 팔아먹겠습니까? 분명히 팔아먹어요. 근데 파는 이유를 뭐라고 될 거예요. 그래서 120불과 150불 사이에서는 저는 한번 여러분들도 같이 따라서 매도하면서 100불을 한번 깰 때나 사보는, 이게 6개월 전략입니다.
네.
액분하고 나서 6개월 동안의 전략이고, 이거를 메꾸는 게 어저께는 애플이 메꿨어요. 그러면 지수는 안 빠질 것 같아요. 나스닥이라는 자체는.
네.
그럼 나스닥,
S&P 500과 나스닥 지수가 사상 최고치 경신했습니다.
예.
네.
그럼 이게 부러지려고 그러면 뭐가 있을까요?
지수가 부러지려면요.
예.
시총 상위 종목들이 흔들려야 되지 않을까요?
그쵸.
네.
뭐, 시소가 아니라 한꺼번에 부러지는 현상이 나와야겠죠.
네.
저는 미국에서 나오지 않는다고 봅니다. 유럽 쪽이나 중국, 중동 주변에서 뭔가 변화가 나올 때, 그럴 때 저는 유럽하고, 유럽이 지금 정치 상황이 이상하게 돌아가는 것 같아요. 극단주의 우파가 점령하면서 뭔가 큰 변화가 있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9월 달을 잡습니다. 그래서 제가 시간을 지금부터 몇 개월 동안 남았고, 부러지는 거는 저는 9월 그 FOMC하고 9월을 보는 게 또 일본이 자민당, 그러니까 총선이 있습니다. 9월. 여기서 지금 현재 정파가 노이즈가 생기면 간단히 해서 미국 국채의 근간을 흔들리는, 그나마 지금 전 세계에서 그걸 조절해 줄 수 있는 게 일본밖에 없거든요. 그게 부러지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정치적 상황이나 글로벌 정치적 판세 때문에 미국 시장의 변동이 나올 수 있지, 내부적으로는 계속 마사지 해갖고 끌고 가야 되거든요.
어쨌든 미 대선을 치러야 되니까요.
예.
네.
총선 전에 악재 없다 그래서요. 그래서 9월에 한번 변곡점을 잡아보겠습니다. 그래서 7월과 9월 사이에 요 엔비디아 갖고 체크를 해보시고 그 다음에
네.